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면은, 어, 두 분이서 결혼을 하게 딱 확신, 결혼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계기가 있나요?
음. 음,
음,
되게 어린, 남자치고는 되게 어린 나이에 하- 빨리 하보니까.
빠르죠. 지금도 사실 <clears throat> 빠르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데
음,
음, 참, 참고로 여, 연하, 참고로 연하.
각자만의, 어, 각자만의 응답이 있었던 것 같고 저는 저만의 응답이 있었던 것 같고.
음. 각자의 응답을 말씀해 주세요.
어, 먼저 얘기할까요?
네?
<laughs> 저는 어, 먼저 이제 결혼에 대한 얘기를 먼저 꺼냈었어요.
음,
이쪽에 물론 서로 이제 뭐 프로포즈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결혼 의사에 대해서 많이 물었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묻다가 제 생각에는 제 입장에서는 너무 빠른 것 같은 거예요.
음.
어.
그때가 몇 살이었죠?
지금 스물여덟이니까 스물여덟 살에 결혼했지만 당시는 스물여섯인가요?
어, 어. 처음에 얘기, 아, 그럼 엄청 빠른 거네.
처음 얘기했을 때가 스물여섯 정도 되고 이제 스물일곱에 응답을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연애 초반부터 이제 어느 정도 얘기는 뭐 나왔으니까.
아, 음, 음,
그래서 스물여섯에 생각은 하고 있었죠.
음,
어렴풋이. 그리고 스물일곱쯤에 이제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 너무 <laughs> 빠르다라는 게 제 머릿속에 당연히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응답을 간단하게만 얘기해 드리면 너무 길기 때문에 저는 성경의 기드온 인물을 좋아해요.
어, 어, 음, 음, 음,
아까 엠비티아이 괜히 말씀드린 게 아니고 아이엔티피라는 성격이 되게, 어, 이성적이고 되게 정확한 걸 좋아합니다.
음, 어, <laughs> 어,
정확한 걸 좋아해요. 어, 그래서 기도를 할 때도 저는 이너 보이스라고 사실 좀 와닿지가 않았어요. 왜냐면 저의, 제 마음에는 정확하다고 느껴지지가 않아요.
음. 더 확실한 거.
더 확실하게 그냥 내가 느껴지고 내가 이거다라는 정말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어, 그런 뭐라 해야 될까, 못 믿는 게 없어야 돼요.
음, 음,
백 퍼센트의 믿음이 필요해서 기드온이 그런 사람이더라고요.
백 퍼센트 확신.
저는 성경 인물 중에 항상 저랑 비슷한 사람을 좀 대입하는 걸 좋아해서 기드온이 기도를 했는데 양털에 새벽에 두고 기도를 했는데 양털에만 이슬이 맺히게, 그 다음에 다음에는 오히려 양털에만 이슬이 안 맺히게 이렇게 두 번 기도를 하는데 너무 와닿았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저도 그렇게 기도를 하고 싶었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근데 제가 그날 이제 그 시쯤에 시, 시즌쯤에 그 아영간사가 선물해준 되게 중요한 그 애플워치를 선물 받았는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잃어버린 거예요.
음.
일하다가. 어.
애플워치를 그 비싼 걸,
<laughs> 그 당시에 더 비쌌어요.
그 비싼 걸.
아니야?
지금은 솔직히 막 흔하잖아요. 좀 에스이도 나오고 그래서 아무나, 아무나 차고 다니는데 그 당시에는 좀 되게 하여튼 좀 강한 이미지였습니다.
어, 어,
그래서 하고 다녔는데 하다가 제가 일하다 보니까 워낙 이제 조금 시계나 이런 거 좀 풀어놓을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근데 잃어버린 거예요. 잃어버려가지고 못 찾고 있는 상황에서 시간이 한 일주일, 이주일 흐르니까 내가 그, 그 전에 사실 막 커플링도 잃어버리고 막 그런 경력이 있거든요.
음,
워낙 잘 잃어버려서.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너무 미안한 나머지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거기서 그 타이밍이 딱 맞는 거예요.
어,
제가 결혼에 대한 고민을 하는 기도 시점이 있었고 애플워치를 잃어버려서 미안한 시점이 있어서 두 개를 딱 맞춰가지고 이제 기도를 한 거예요.
음, 잃어버린, 음, 음, 어,
하나님, 제가 이거 찾게 해주시면 하나님 응답이라고 제가 믿겠습니다.
음,
왜 그런 기도를 했냐면 전에부터 사실 마음에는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 음,
근데 전 더 확신이 필요해서 그거를 걸고 기도를 했는데 진짜 음. 기도하고 일주일이 아니라 오 일 정도 딱 되는 시점에 너무나 갑작스럽게 찾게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냥 우연히 찾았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저한테는 그게 그냥 이게 응답이라고 들렸거든요.
음, 아, 음, 음.
제 속에는. 그래서 아, 이게 응답이구나라는 믿음을 갖고 그날 얘기를 했고, 근데 그날 마, 마침 또 막 여러 사람들이 자기도 기도하고 있었다고 막 이런 얘기를 같이 풀어주더라고요.
아, 진짜.
그래서 어, 맞는 것 같다라고 해서 결정을 하게 됐어요.
어, 신기하다.
네, 저는 그렇게 결정을 했어요.
어디서 찾았어요?
되게 웃긴 게 제가 평소에 잘 두지도 않고 가지도 않는 곳에다가 제가 두고 갔나 봐요.
회사. 맞아요.
회사 안에.
아,
근데 어떤 분이 그거를 그냥 갑작스럽게 찾게 된 거예요. 근데 보-, 보자마자 제 거인 걸 이-, 알고 갖다 주려고 하는데 그 타이밍이 딱 맞는 거죠.
아, 오,
평소에도 갔으면 찾아줬으면 됐는데 제가 딱 기도 시작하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그 정도 있다가 딱 이제
음, 아,
그 이런 기도를 했던 이유가 있었어요.
응답이 오더라고요.
왜냐면 잃어버렸다라고 한 장소가 회사일 거라고 절대 생각을 안 하고
그쵸, 그쵸.
아,
몰랐지. 그걸 알았으면 회사에서 찾았겠지.
저 예.
아,
<laughs>
저희가 그때 그때 이제 몸의 피로를 풀기 위해 마사지를 받으러 간 적이 있었어요.
오,
그러니까 그
컴퍼니 커플.
어.
어, 사실 저희는 저 <laughs> 사실 저희는 거기서 잃어버렸다고 생각을 해서 아예 못 찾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다녀보세요. 어.
어, 누가 가져갔다, 이거는.
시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제가 놓고 왔거나 워낙 또 잘
어, 어, 어.
음, 음, 음.
잃어버리니까 또 경력직이잖아요. 반지 경력직.
아,
그래서 못 찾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기도를 하고 찾게 된 거예요, 그거를.
어,
그러니까 이제 응답이라고 하길 그럼요.
음, 엄청 좋았겠다.
찾자마자 인사드려 가자 이러더라고요.
아, 어, 그럼, 음.
또 결정을 하면 또 빨리빨리 하는 스타일이라서
어.
아, 착착착 또 밀고 나가는구나.
사실 제가 밀고 나가진 않았는데 그냥 어, 결정되면 또 빨리빨리 진행은 되는 것 같아요.
음, 다 하나님이 밀고 가셨겠지, 뭐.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신 것 같아요. 뭐 정신 차릴 틈이 없던데요. 정신 차리니까 지금이에요.
정신 차리니까 입장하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아, 이, 결혼식 끝나 있었어요.
<laughs> 그럼 아영 간사님은 어떻게?
<clears throat>
저는 일단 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제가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린 적이 있, 있었어요. 너무 이제 <laughs> 좀 이렇게 만나면 사람이 이제 성격 차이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좀 이제 힘듦이 있었었거든요.
아, 맞아. 음, 음,
그 사실 성격 차이라기보단 저는 정말 세상에서 살다 왔고 이제 유희 간사는 이제 하나님 계속 믿었던 사람이다 보니까 그 안에서 이제 맞춰가는 제가 하나님을 믿어가는 그 시간에서 이제 안 맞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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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게 어떤 부분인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음, 정말 핵심입니다 오늘.
<laughs>
맞아요.
아, 얘기하세요.
아, 그거 같이 얘기해도 되나요? 질문이랑 좀 다른 거.
아, 다 그냥 쫙 하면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였냐면, 그러니까 저는 어, 이제 이십칠 년을 사람을 되게 의지하면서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저는 이제 남자친구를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만나면은 데이트할 시간도 있어야 되고 이 사람한테 사랑도 충분히 받아야 되고 저를 봐줘야 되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음, 어, 음, 음,
근데 이제 유일간사는 원체 이제 성격 자체가 이제 아이엔티피가
음.
독특해요.
아, 자기
얼마 없습니다.
아, 아,
맞아 세계 삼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그 자기 이제 개발도 필요하고 생활도 필요하고 예배도 드려야 되고 되게 이제 바쁜 사람인 거예요.
음, 음. 되게 하는 거 많잖아요.
어.
드럼도 치고, 피아노도 치고,
음, 네.
운동도 하고.
운동도 하고, 삼 대 오백 치시나요?
삼대 오백 안 해요.
<laughs>
또, 또 뭐,
저 맨, 맨몸밖에 안 해요. 맨몸.
그래서 되게 바빠요.
음, 음, 아,
지금도 결혼했는데 되게 바빠요. 근데 바쁜데 저는 이제 충분한 만남을 가져야 돼. 함께 있는 시간이 필요한 사람이었는데 이제 입장 차이가 좀 있었어요.
음,
이제 유일간사는 우리가 매일 예배를 드리니까 말씀 양육할 때니까 교회에서 만나는 시간도 우리가 만나는 시간이다.
음,
근데 저- 저는 생각이 다른 거예요.
음,
처음에는. 아니다. 그건 예배를 드리는 거지. 우리가 데이트를 하고 그런 게 아니지 않냐.
어,
난 우리 둘만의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대화도 좀 해야 되고,
음. 그래서 좀 그랬던 거죠. 그래서 저는 그때 너무 이제 사람에게 이제 매달렸던 그런 게 있었죠.
어, 어, 음,
음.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유희 간사도 좀 그런 너무 다르니까 저희가 이제 지쳐가는 거예요.
어,
<laughs> 그래서 이제 만난 지 한 육 개월 만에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laughs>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아, 두둥,
<laughs> 두둥. 진짜 심장이 쿵, 어, 콩.
어, 어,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되게 그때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음,
<laughs> 그냥 그러니까 어 저는 이제 그런 세상적으로만 어쨌든 살아왔던 사람이니까 그게 당연한 거지 잘못됐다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았었거든요, 솔직히.
어, 음. 그리고 지금 보니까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까 공허한 게 좀 덜하잖아요. 믿는 사람들은 그래도 하나님이랑
맞아요.
음, 맞는 것 같아요.
가, 어.
음, 맞아요.
어.
그리고 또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얼마나 공허했겠어.
음.
맞아요.
이거를 남자친구한테 채워야 되는데 남자친구 맨날 예배 드리고 드럼 치러 가고 운동하러 가고
맞아, 맞아.
바쁘죠.
이러니까
하루가 부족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야 되는데 제가
얼마나 음,
음.
사람으로부터 채우려고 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근데 저는 어쨌든 그 사랑을 채운다는 게 거의 집착 수준으로 가니까 이제 계속 이제 멀어지고 저는 계속 매달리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그 만남에서 뭔가 잘못된 것 같, 된 것 같다라고 분명히 이제 어 하나님이 인도하신 만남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드는
어, 음, 음,
음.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또 마음이 너무 아파서 <laughs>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음.
이제 하나님, 이게 맞는 건가요? <laughs> 저도 이제 모르겠어요. 이러면서.
어.
야, 근데 그 기도가 꽤 이제 오랫동안 이어졌던 것 같아요. 한 일 주, 이 주 이제 가면서.
음. 음.
근데 그 관, 그런 이제 관계가 좀 이어져 가다 보니까 저도 스스로도 너무 이제 힘들고 지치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은.
음. 음.
근데 어, 기도를 하면서 이제 또 계속 이제 계속 말씀드렸어요. 하나님 이제 기도를 드렸어요. 하, 하나님, 저 진짜 이제는 못 해먹겠어요.
음.
<laughs>
<laughs>
이제 진짜 다 내려놓을게요.
어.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을 테니까 이제 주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음. 음.
음.
이제 제 이제 공허한 마음도 이제 하나님이 진짜 다 채워주시고 진짜 하나님만 볼게요.
음. 어.
그러니까 저 진짜 이거 이렇게 감정 소모하면서 진짜 너무 못 해먹겠어요, 진짜.
음. 음.
그래서 막 울었어요, 하나님 앞에서.
어.
계속 울었어요.
음.
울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때 처음에 보여주신 게 뭐였냐면 환상을 보여주셨다고 하셨잖아요.
어. 음.
저한테 그런 걸 처음에 많이 보여주시더라고요.
음.
제가 말씀을 아는 게 없으니까. <laughs> 근데 그때 보여주셨던 게, 어, 이제 유일 간사랑 저랑 이제 가정을 이루는 모습을 보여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아이를 안고 있고 유일 간사가 저랑 이제 아이를 이제 되게 사랑스럽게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어. 음. 음. 음.
<laughs> 이제 그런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어.
이제 그리고 그게 이제 하-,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트가 있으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품고 계시는 그 가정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음. 아. 음.
그래서 저는 그 환상을 봤을 때 나는 힘들다면서 울면서 기도하는데 그 환상을 보여주시길래 아, 결혼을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처음 들었어요.
어.
응.
음.
그때, 어, 처음 들었죠. 근데 되게 신기한 게 그렇게 기도를 드리고 이제 막 눈물을 이렇게 뽑고 나니까 그 환상을 보고 나니까 되게 마음이 평온해지더라고요.
음.
되게 마음이 평온해지고 그 다음부터 어, 그냥 내가 유, 제가 유일 간사를 계속 집, 집, 집착하고 막 바라봤다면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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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되게 저도 신기해요. 되게 신기해요. 그리고 막 기도할 때마다 그런 게 있어요. 저희가 기도할 때마다 되게 마음속에 뜨거움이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음.
음.
어.
근데 저는 항상 사랑이 갈급했던 사람이니까 그때뿐만이 아니라 매일 기도를 드렸던 것 같아요.
음. 어.
하나님, 저를 사랑으로 채워주세요.
음.
저를 사랑해주세요. 저를 좀 봐주세요.
음.
저도 알고 싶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
이런 기도를 진짜 거의 매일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이후로 마음이 평온해지기 시작하면서
음.
음.
계속 이제 기도할 때마다 그냥 너무 기쁜 거예요.
어,
너무 그냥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확신이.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야.
음,
그 확신이 너무 강하게 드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진짜 너무 기뻤어요. 그냥 누가 뭐라고 한 것도 아니고 뭐 똑같아요.
어, 오,
평소와 똑같은데 저희는 늘 평소와 똑같은데 그냥 제 마음에 너무 기쁘니까
음,
음.
이 사람한테 집착하지 않게 되고 사람을, 사람을 바라보지 않게 되고 이러니까 오히려 각자가 이제 하나님을 쳐다보게 되니까 더 이제 관계가 붙어지더라고요.
음, 음, 어,
음.
어,
음. 그래서 어, 되게 그게 정말 신기하고 그것도 너무 감사하고 근데, 근데 그 관계가 회복이 됐잖아요.
음, 음,
근데 그 관계가 회복돼서 그것도 감사하지만 더 감사한 게 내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됐다는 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게 정말 채워진 걸 경험을 했다는 게 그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음, 어,
그 매일매일 진짜 그 뒤로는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신다는 거에 대해서 의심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지금까지도.
어,
매일매일 경험해요. 그거는 진짜 제가 확실하게 그거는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어쨌든 그때 이제 처음으로 결혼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쨌든 그래도 사람이, 사람이 이제 또 성격적으로 부딪히는 부분도 있고 어, 안 고쳐져요.
음. 그거는 빨리 안 고쳐지고 평생 평생 맞춰야 되니까.
이게 기질이 있기 때문에 안 고쳐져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사랑은 최후대 성격 차이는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거였어요. 겨, 이제 원래는 결혼 전이니까 아직도 이제 자기만의 이제 성격들이 남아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자존심도 서로 남아 있고 계속 이제 훈련을 받아가는 과정에서 그때가 이제 메리 간사님 결혼하실 때였어요.
어, 음, 음.
그때도 어디 이제 놀러 갔다 오는데 또 이제 한판 했어요. <laughs> 놀러 갔다 오는 길에 한판 했어.
왜, 왜 한 판 했어요?
어, 기억이 안 나요.
아,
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laughs> 어.
<laughs>
한 판 했는 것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니, 한 판 했어요. 한 판.
어, 크게, 진짜 크게.
아니, 막, 그러니까 저희는 막 크게 싸우진 않아요.
아, 이러는.
그냥, 아, 아, 그냥, 어,
왜냐면 화나면 말을 안 해버리거든요, 서로.
서로?
어, 서로. 그러니까 그게 근데 오히려 감, 너무 감정적으로 나올까봐 서로 오히려 각자 이제 화가 나면은 좀 시간을 갖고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아, 대화가 없어지는 스타일이구나. 음. 아, 시간을 가면서. 아, 어,
대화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막 이렇게는 아니지만 이제 또 투닥투닥 해가지고 제 마음속에 그때 너무 이제 너무 불, 불만, 불평불만이 다 올라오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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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끝까지, 어, 어.
그래서 말해도 되겠죠?
음, 다 말해주세요.
<laughs> 네, 말해야죠. 주여. <laughs> 하나님, 저 사람이 제 배우자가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그때 이제 결혼 얘기를 조금씩 할 때여가지고 전, 저는 하나님이 그때 그런 환상을 보여주시고 이제 말씀하셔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한데 너무 힘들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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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안 맞는 게 많아요.
음,
하나님 진짜 유일이가 제 배우자면은 메리 간사님 부케 저한테 주세요.
음,
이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러니까 아까 그 했던 애플워치와 같은 기도를 저도 드렸던 거예요.
어. 아, 또, 어,
저 부케 저 주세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제 언니가 제 결혼식 때 부케를 받았던 것처럼 그때는 누가 부케를 받을 거다라고 정해진 게 없었어요.
음, 음, 아, 어,
그래서 이제 그러면 안 되는데 도박을 <laughs> 또 했죠.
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어. 근데 그게 그냥 딱 생각나가지고 그냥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제 결혼식에 가서 축하를 해주러 가는 자리에 결혼식을 보고 있는데 계속 이제 어, 마음이 힘들어서 그런 기도를 드렸어요.
어, 음, 아, 너무 마음이 힘드니까, 음,
그랬는데 이제 다 어, 결혼식이 잘 끝나고 이제 사진을 찍는 타이밍에 이제 음, 그냥 사진 찍고 이제 끝나가나 보다 이러고 이랬는데 갑자기 이제 거기 촬영하시는 분이 부케 받으실 분 나오라는 거예요.
음, 어, 음, 음, 어,
근데 이제 그때 정말 그 에녹 전도사님이랑 메리조차도 당황해가지고 부케 받을 사람 안 정해놨으니까 그랬는데 저희가 이제 막 그 다음 후발주자로 얘기가 이제 막 나오던 시점이어서 사람들이 저한테 받으라고 해가지고 받았어요.
음. 아, 안정했어가지고, 어, 음, 어, 음,
부케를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부케를 받고, 받으러 나가서 바, 딱 받으면서 주여 <laughs> 이랬어요.
어,
그래서 받고 나서 네, 주님 알겠습니다. 제가 어, 어떤 성격 차이에 어떤 게 어떤 이제 안 맞는 부분이 있어도 이제 다시는 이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음,
제가 주님의 응답인 걸 믿고 확신을 가지고 가겠습니다.
어, 음, 음, 어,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이제 또 서원을 했죠.
어,
그래서 그 뒤로 이제 유일간사 응답 받고 해서 결혼 준비해서 결혼을 하게 됐어요.
어.
음.